트럼프가 대놓고 콕 집어준 한국 산업이 있다는 거 알고 있어? 미국은 계속해서 한국의 이 산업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어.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라 미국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문제거든. 그건 바로 조선업인데 미국은 왜 한국의 조선업이 필요한 걸까? 첫 번째는 현재 미국의 조선업 생태계는 심각하게 무너져 있다는 거야. 천구백칠십 년대에 미국의 조선업 점유율은 십 퍼센트를 넘었으나 지금은 영 점 이 퍼센트까지 급감해버렸어. 조선소의 개수도 사백여 곳에서 스물한 곳으로 엄청나게 줄었지. 조선업이 무너지니 해양 경제 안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. 무엇보다 중국에 크게 뒤처지는 상황이니 미국은 똥줄이 타겠지? 두 번째는 에너지인데 트럼프는 바이든 때 중단됐던 액화 천연가스 수출을 재개하기로 했어. 미국 에너지 정책의 핵심이기도 하지. 하지만 지금 미국 내 엘엔지 운반선 건조는 중단된 상황이야. 그러니 미국 에너지 수출을 재개하려면 한국 조선업체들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겠지? 세 번째는 미중 갈등인데 한국 조선업은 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어. 미국 조선업이 중국에 크게 뒤처지는 상황에서 미국에게 가장 적합한 파트너는 한국이라는 거야. 트럼프 시대의 한국의 조선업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산업이야.